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비보이 질럿의 브레이킹 뉴스. 최근에 벨기에에서 WDSF World Breaking Championship 2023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올림픽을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다 모였어요. 이번 WDSF가 가장 치열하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알기로 이번 WDSF에서 우승하면 파리 브레이킹 올림픽에 바로 16강 진출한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번 WDSF는 오픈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 기에 많은 비보이 분들, 비걸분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아시안게임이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대만과 일본 국대는 다 모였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선수들은 모이지 않았어요. 유일하게 비보이 주티 선수만 참여를 했는데 주티의 64강전 경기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WDSF 벨기에, 대한민국에서는 유일하게 참여를 한 비보이 주티 64강의 상대는 비보이 릴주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Top rock 너무나도 차분하고 에너지가 있었어요. 이어서 비보이 주티만의 signature air track. 확실히 요즘에 주티가 몸에 에너지가 붙었습니다. 오, 포인트 부분까지. 야, 이 정도면 첫 번째 라운드 너무나도 완성도 있게 다 보여주지 않았나. 마지막 freezing까지. 예, 이어서 비보이 릴주. 비보이 릴주는 2018년도 레드불 비션 월드 파이널 우승자입니다. 그만큼 1대1 배틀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곤 합니다. 확실히 요즘에는 음악적인 부분을 잘 표현하면서 자신만의 스킬을 보여주죠. 어우, 요런 부분 멋진 스킬 나왔어요. 이 스킬에 대한 난이도 어떻게 심사를 볼지 모르지만은 요즘에는 스킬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지금 손가락질하는 거는 짜여진 그대로 춤을 보여준다라고 해서 이제 릴주가 약 올리고 있습니다. 과연 비보이 릴주는 프리스타일인지 아닌지. 와우, 방금 스킬 너무나도 잘 들어갔죠. Knee drop에서 이어지는 흐름 연결. 너무 아쉽다. 6에서 첫 번째 라운드에서 5대 4구나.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조금 릴주가 더 많은 표를 받으면서 전체적인 합산으로 비보이 릴주의 승리로 배틀이 끝이 났습니다. 예, 다음에 또 비보이 주티가 좋은 성적을 가져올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다음 이야기는 비보이 퀘이크 대 비보이 이신과의 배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보이 퀘이크 대 비보이 이신. 퀘이크 같은 경우에는 대만을 대표하고 이신은 일본을 대표합니다. 즉 두 친구 다 아시안게임에 나오죠. 와우, 처음에 19을 들어가는 과정 너무나도 멋있었고요. 이어서 에어 트랙에서 토마스 멋진 스킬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변형적인 에어 트랙 토마스, 이어지는 에어 트랙 1.5에서 멋지게 파워 무브 연결.
확실히 앞서 palm으로 멋지게 보여주고 이젠 두 번째에서 footwork 연결, 이렇게 하면서 전체적인 밸런스, 전체적인 부분에서 포인트 점수를 갖고 올 수 있어요. 오, 이건 뭐야? 야, 마지막 짜임새 너무나도 대단했습니다. 이씨는 최근에 레드불 BC1 올스타 멤버로 합류가 되면서 최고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죠. 올해 또 레드불 BC1 World Final 초청을 받았어요. 와, 그게 무슨 이유냐? 바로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자신의 춤을 보여주니까 첫 번째 퀘이크가 너무 잘 보여줘서 지금 이신 긴장해야 돼요. 예, 비보이 신, 변형적인 windmill. 확실히 두 친구가 비슷하면서 달라. 이신도 footwork적인 부분에서 마지막에 hollow back freeze. 예, 둘이 붙었을 때 이신의 승리를 예상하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 비보이 퀘이크 지금 자신이 준비한 최고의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독특했어요 방금. 과연 이러한 스타일의 점수를 또 어떻게 평가할지 궁금하네요. 비보이 퀘이크가 최근 들어 너무 성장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열리는 세계 많은 대회에 참여했거든요. 예, 이어서 비보이 이신 두 번째 라운드입니다. 지금 퀘이크가 첫 번째 라운드, 두 번째 라운드 둘 다 잘했어요. 이신에게 필요한 거는 큰 한 방이 필요합니다. 아, 말씀드리는 순간 windmill air track을 변형적으로 보여줬죠. 그것도 한 팔로 보여줬습니다. 이신이 작년에 보여줬던 임팩트는 정말 세계 많은 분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작년보다 올해 이 활약은 더 많은데 춤의 임팩트가 조금 떨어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떨어진 것보다는 그러니까 좀 뭔가 level up을 하지 않은 느낌? 방금 전 배틀은 32강전이었습니다. 32강전에서 퀘이크 대 이신과의 배틀에서는 비보이 퀘이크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번 배틀 라인업이 너무나도 쟁쟁했습니다. 8강전에는 비보이 필리자드 그리고 1대1 배틀의 끝판왕 맨노와의 배틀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비보이 필리자드 2년 전부터인가요? 예, 지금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는 필리자드입니다. 예, 그리고 맨노 같은 경우에는 1대1 배틀에서 많은 승리를 차지했어요. 레드불 BC1에서 유일하게 전 세계 유일하게 단 혼자 3번의 우승을 차지한 유일무이한 1대1 배틀 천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필리자드 흐름 연결해서 음악적인 부분 잘 표현했죠. freeze로.
스토리텔링 너무나도 환상적이에요. Wow, freeze 좋았어요. 예, 시계키스 그리고 아미르가 나오기 전에 가장 독보적인 스타일을 자랑하는 비보이가 맨노이지 않았을까. 요런 부분, 포인트 부분. Wow, 비보이 맨노가 19? 예, 와, 이번에 WDSF 제대로 준비한 것 같아요. 맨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flow적인 부분이 많아요. flow적인 부분을 일반 분들은 굴러다닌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일반 분들에게 호불호가 가장 강한 비보이, 저 친구가 어떻게 세계 챔피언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 춤 안에 디테일이 살아있는 친구입니다. 필 위자드 같은 경우에는 재치가 있어요. 순발력도 좋고요. 이렇게 춤을 추면서도 자신의 컨셉을 이용해서 음악적인 부분까지 잘 표현하는 친구입니다. 와, 멋진 스킬. 분명히 세트가 있는데 그 세트를 음악에 잘 표현하는 거, 그게 필리자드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맨노 같은 경우에는 탄탄한 세트 구성 때문에 이게 1대1 배틀에서는 이기기 정말 쉽지 않은 친구예요. 멋지게 흐름 연결. Freeze에서 flow 같은 부분 여러가지 동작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예, 이렇게 굴러다니는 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에게 호불호가 가장 크게 나뉘는 비보이지 않나.
Through the top four, let's checkmate.
오, 2대 0으로 필리자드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예, 이번에는 비걸 사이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배틀을 라이브로 보고 있을 때 비걸 사이드 배틀을 하면은 저에게 우승 후보를 물어봤을 때 니카를 언급한 적이 많아요. 비걸 니카는 리투아니아를 대표하는 비걸입니다. 이분이 8강전에서 예, 미국을 대표하는 로지스티스, 레드불 비션 월드 파이널에서 우승을 경험한 적이 있는 로지스티스를 만났다고 하는데요. 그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분 다 스킬 좋고 두 분 다 센스 좋고 강력한 배틀이 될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Top rock 가벼워요. 오, 좋아요. 일단 첫 번째 air track에서 halo 이어지는 coffin. 와, 멋진 power move 연결에 이어서 흐름 연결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로지스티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심플하게 보여주는 것 같으면서도 집중력이 있어요. 모양이 깨지지 않고 디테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footwork 좋아요. 이어서 백핸드에서 freeze. Top rock에 허허. <laughs> 자기가 지금 top rock 안에 들어간 거야. 음악 안에 들어간 거야. 아, 표정도 너무 좋네요. 이어서 windmill 들어갔습니다. 와, UFO 자세로 버티고 있죠 지금. 와우, 타점 높았어요.
예, 스킬에 이어서 footwork 연결. 아, 이런 부분. 이 footwork가 단순하지 않게 뭔가 변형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흐름 연결이 매끄러워요. Freeze, 이어서 head spin, 예, 컨트롤. 와, 덤블링 너무나도 시원했고요. 이어서 흐름 연결 이어지는 two tin, 이어서 토마스, head spin, 이어지는 halo, windmill, 다시 토마스, head spin. 지금 모든 걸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많은 동작을 두 번째 라운드임에도 불구하고 체력도 좋았죠. 일단 top lock 좋았고요. 다리 잡고 windmill. 그대로 halo. 이어지는 footwork 연결. 와, footwork 동작을 되게 크게 나오는 게 좋네요. 이어지는 shoulder spin. Wow. 아, 춤을 춘 지 얼마 안 된 분인데 어떻게 저런 세트 구성을 벌써부터 만들지? 야, 니카가 2대 0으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 또 8강전에서 하이라이트 배틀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을 대표하는 이번에 아시안게임 비걸 사이드 강력한 우승 후보로 언급이 되는 b-girl이죠. 671, 그리고 671과 붙은 b-girl은 CC. 두 분의 배틀이 너무나도 재밌다고 지금 많은 분들이 언급하고 있는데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나온 b-girl이 바로 CC예요. 와, 아, 너무나도 놀랐어요 방금. CC 이어서 footwork 연결. 아, 지금 전 세계적으로 비걸분들의 실력이 너무나도 활발해요. 이 과거에는 비걸 배틀이 그렇게 주목받지 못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는 웬만한 비걸분들이 비보이분들보다 <laughs> 스킬이 더 좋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앞으로 메인 배틀이 <laughs> 와, 671 방금 기술 뭐야? 야, 진짜 이 main battle이 비걸 배틀로 바뀌지 않을까. 와, 첫 번째 라운드 지금 671 너무나도 멋진 스킬을 보여줬어요. 아무래도 671이 불과 1년 전에 전 세계적으로 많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예, 그렇게 스킬을 멋지게 보여주면서 약간의 약점도 드러났어요. 너무 강하기만 하다. 예, 뭔가 부드러움이 없다라는 그러한 부분이 언급이 됐었는데, 야, 671 그러한 약점을 보완하고 나온 건가요? 지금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충격이었어 방금. 오! Go down. 야, 나 지금 컨셉이 되게 진지한 컨셉이었는데, 와, 나 이렇게 춤이 너무나도 멋지잖아? 그러면 그냥 질럿 컨셉으로 온다고. <laughs> 야, 놀라운데요? 와, CC 갑시다. 671 air track. Air track 투틴 느낌 봤어요? 민투틴 텐미. 와, 와, freeze까지 너무나도 멋있습니다. 지금 촬영하시는 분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놀라우니까. 이어지는 footwork에서 흐름 연결. 어우, 671도 1년 전까지는 독보적이었는데, 와, 지금은 계속 계속 동일하게 air track을 치는 비걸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비걸 scene이 비상이에요. 야, 첫 번째 라운드는 확실히 671이 잡았고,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5대4로 CC가 이겼구나. 예선전처럼 포인트로 하면은 671의 승리로 끝이 나겠지만은 8강전에는 연장전이 진행합니다. 야, CC가 아슬아슬하게 지금 연장전까지 치고 올라왔어요. 예, 간절한 기회가 한 번 더 생긴 거죠. 아, 671이 살짝 억울할 수도 있겠어요. 너무나도 멋지게 보여줬는데. 이어지는 footwork. CC에게 좀 아쉬운 부분이 footwork 모양이 살짝 깨져 보여요. 이 하체 밑이, 예, 좀 뭔가 힘이 없는 게 컨셉인가? 예, 똑같이 덤블링으로 치고 나오죠. 어우, 너가 덤블링? 나도 덤블링. 뭐 요런 느낌이죠. 여러분들 이 친구 아직 고등학생이에요. 정말 무서운 10대. 니카도 10대. 요즘에 10대가, 근데 원래 이게 맞지. 10대가 제일 잘하는 나이지. 지금 power move, 실수가 컸어요. 아무래도 체력적으로 지친 상태에서 power move를 선보이다 보니까, 예, 실수가 꽤 컸죠. 투킥 토마스 마무리. 아, 이렇게 되면 6-7은 아쉽죠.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5대4였어. 아, 한 표 차이로 CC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번에는 비보이 사이드 3, 4, 2전 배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번에 WDSF 벨기에 전 세계에서 끝판왕 비보이 분들 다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4대 천왕이 있어요. 바로 시게키스와 필리자드, 빅터, 아미르. 하지만 아미르 같은 경우에는 32강에 앞서 주티를 이긴 릴주한테 아쉬운 패배를 하면서 이번 WDSF에서는 아미르가 32강에서 패배를 했는데 4강전에 올라간 비보이가 바로 시게키스, 빅터, 필리자드, 그리고 중국의 라이팅. 라이팅은 4강전에서 빅터와의 배틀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게키스 같은 경우에는 필리자드와의 배틀에서 4강전에서 패배를 하면서 중국을 대표하는 라이팅 대 일본을 대표하는 시게키스가 3, 4위전 배틀을 진행합니다. 이 배틀 중요하잖아요. 이제 곧 있으면은 아시안게임 그 배틀에서 이 둘의 활약을 또 볼 수가 있을 텐데 이 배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비보이 라이팅. 아우, 지금 뭐 무서운 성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 와우, 비트 killing? <laughs> 와, 음악적인 부분도 표현을 너무 잘해요. 네, 첫 번째 라운드 절제된 모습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도 올라오면서 많은 세트를 썼겠죠. 지금 쓰는 세트, 결승전에 남겨뒀던 세트예요. 이어서 비보이 시게키스. 이번 아시안게임에도 참여를 합니다. 일본 국가대표 선수고요. 야, 방금 라이팅이 세션을 들었다면 지금 시게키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음악 비트를 들었죠. 헤일라이즈, 이어서 토마스. 와, 비트 killing이 뭔지 한 수 알려줬어. 오, 역시 시게키스 너무 대단합니다. <laughs> 지금 둘 다 프리스타일로 논 거예요. 아무래도 이번 아시안게임이 중국에서 열리다 보니까 라이팅의 위력은 더 올라갈 거예요. 이젠 벨기에에서 열리는 이 WDSF 4강전까지 올라오고 최근에 1대1 배틀 많이 우승했죠. 예, 이젠 이 친구의 실력도 무시할 수가 없어. 와, 방금 스킬적으로 너무 잘 보여줬고요. 예, 비보이 시게키스 19? 와우, 소스 기술인데도 재치있게 잘 풀어가죠. 19에서 chair freeze. 몸을 정말 잘 써요. 이어지는 footwork 연결. 마지막에 chair freeze로 잘 내렸습니다. 예, top rock. 헤드를 이용한 멋진 tumbling. Elbow freeze. 이어서 footwork. 아무래도 시게키스가 이 지금 전세계 4대 천왕 자리에 있다는 그러한 춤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Elbow drag, freeze.
아, 컨트롤이 너무나도 대단합니다. 이어서 halo에서 저게 남았었구나. 예. 아, 과연 3, 4위전 배틀에서 누가 동메달 3위를 차지하게 될지. 첫 번째 라운드 시게키스. 와, 3대 0으로 비보이 시게키스가 예, 동메달을 차지를 했습니다. 더욱더 흥미있게 볼 수 있었던 점이 또 다음 주에 아시안게임 브레이킹 부분이 열리잖아요. 예, 일본 국가대표 대 또 중국의 대표 선수와의 이런 3, 4위전 배틀을 보면서 그 위력을 한번 느낄 수 있었던 배틀이었습니다. 예, 다음 배틀 두 배틀만 이제 남아있는데요. 두 배틀은 둘 다 결승전입니다. 첫 번째 비걸 사이드 결승 배틀, 일본을 대표하는 아유미 그리고 리투아니아를 대표하는 비걸 니카와의 배틀, 결승 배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배틀을 보면서 아유미는 나왔는데 아미는 안 나왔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미도 참여를 했습니다. 근데 아쉽게 탈락을 했어요. 먼저 결승 배틀 역시 일본 비걸 강국답게 결승전까지 올라왔습니다. 비걸 아유미 정말 대단해요. 이분도. 예, 어느덧 40대가 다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와, 항상 이 순위권 안에 있다는 거, 항상 지키고 있다는 점이 너무 대단합니다. 그만큼 탄탄한 세트 구성을 보여주죠. 흐름 연결, 아, 시원시원하죠. 마지막에 freeze까지 완벽했어요. 예, 많은 또 비걸분들이 세계적으로 10대 비걸분들이 지금 가장 핫해요. 그 중에서 니카 빠질 수 없는 예, world class로 자리 잡았습니다. Windmill, side spin, side spin에서 이어서 트랙, 트랙 이어서 wow, 스토리텔링. 이 친구 컨트롤이 상당해요. 그리고 지금 너무 여유가 있잖아. 결승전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안 썼던 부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었죠. 마무리가 역시 걸리는군요. 딱 이번에 아유미 두 번째 라운드. 비걸 사이드도 마찬가지죠. 예, 여기에서 우승하는 사람은 내년에 이제 파리 올림픽 바로 직행하는 거예요. Windmill, coffin. 예, 멋진 세트 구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Footwork에서 흐름 연결, freeze. 아, 좋아요. 19, 19 이어서 swipes, 이어지는 19, freeze. 와, 이 freeze에서 역halo 느낌이, 아, 이 느낌은 타고나는 건데, 아, 너무나도 타고났어요. 오! 와, 저런 변형적인 footwork.
참 디테일하게 잘 보여주네요. 그러니까 여자 빅터라고 볼 수 있는 느낌? Power move도 잘하고 여기에서 승리를 차지한다면은 본인이 원하던 올림픽까지 향해 나갈 수 있겠죠. 아우, 살짝의 세 번째 라운드는 힘이 풀려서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다시 한번 멘탈 잡고 지금 footwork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우, nice. 좋아요. 세 번째 라운드임에도 불구하고 길게 풀어내고 있죠. 점수를 조금이라도 더 갖고 오기 위해서. Go down 좋았고요. 이어지는 토마스 windmill, 이어지는 백스핀. Wow, 백스핀에서 스토리텔링이 보였죠. 다리를 내리고 한쪽 다리 또 올리고. 이건 뭔가요? 계속 계속 무수히 스킬까지 도전하면서 footwork 요소를 보여주고 있어요. 도박을 거는 거지. Footwork만 보여줘서 안전빵으로 갈 건가, 아니면 스킬을 하면서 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승리를 노리는 것일까? Elbow freeze. 야, 여기서 우승하면은 진짜 대박. 와, 과연 아유미일까 니카일까? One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유미, 두 번째 니카. <laughs> 비걸 니카. 와, 지금 니카가 울고 있어. 와, 야, 비걸 니카 너무나도 대단합니다. 지금 WDSF 이렇게 우승을 차지하면서 벌써부터 올림픽 국가대표 선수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니카에게 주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배틀이 하나 있죠. 바로 비보이 side final battle인데요. Final battle에서는 필리자드와 비보이 빅터와의 배틀이 전 세계 4대 천왕 중 2명, 이 2명의 배틀에서 과연 누가 승리를 차지하게 될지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비보이 필리자드, 캐나다를 대표하는 비보이 필리자드. 팔을 잡으면 멋진 소스 풀어내고 있죠. Freeze. 필리자드는 이 흐름이 계속 계속 매끄럽게 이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리 잡고 멋진 스킬 보여주면서 계속 흐름 이어가고 있죠. 이어지는 footwork에서 아이, 좋아요. 결승전임에도 불구하고 오, 변형적으로 멋진 에너지를 보여줬어요. 비보이 빅터. 1대1 배틀에서 빅터만큼 포인트를 많이 가져올 수 있는 친구가 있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 정도로, 와, 보시다 보면 초반에 멋진 power move 연결, 아이디어가 넘치는 그러한 변형적인 스타일로 잘 보여주죠. Power move 보여주고 이어서 footwork에서 또다시 스킬, head freeze, footwork에서 head freeze.
깔끔해요. 마이너스 될 게 하나도 없어요. 뭔가 시도를 하지 않아. 그냥 깔끔하게 하는 거야. 비보이 필리자드 두 번째 라운드 치열하죠. 빅터도 필리자드한테 진 적이 있거든요. 그만큼 이 둘의 배틀은 박빙입니다. 음악적인 흐름은 역시 필리자드가 또 잘 보여주죠. 상당히 좋아요 지금. 와우. 아, 잘합니다. 예, 서로 견제가 오고 가면서 019에서 파워 무브 연결 다리 잡고, 예, 멋진 스킬. 비보이 빅터 다리 잡고 가능 저게? 와, 씨. <laughs> 놀랍습니다. 비보이 빅터 성공 확률이 너무나도 높아요. 안전빵 있는 그러한 춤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벌써 마지막 세 번째 라운드 파워 무브에서 오, 저런 식으로 역시 음악적인 부분은 필리자드 놓치지 않고 가고 있죠. 예, 치열합니다 지금. 어우, 음악적인 부분 지금 필리자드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대단합니다. 빅터 같은 경우에는 competition이면 competition, 원더그라운드면 원더그라운드, 이 모든 무대를 다 녹일 수 있는, 와, 그러한 능력치를 가진 친구예요. 다리 잡고 파워 무브 깔끔하게 프리즈 연결까지. 지금 뒤에서 또 이제 와이프분도 4강전까지 올라왔거든요. 와이프분도 비걸분이에요. 비걸 케이트인데, 예, 뒤에서 응원을 하고 있죠. 예. 아, 진짜. 아, 지금 두 분 다 뭐 멋지게 배틀을 끝냈습니다. 예, 그 어느 때보다 가장 치열했던 WDSF final 배틀, 빅터 필리자드와의 배틀. 이 배틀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은 꿈에 그리던 올림픽 무대에 갈 수 있습니다. 아, 지금 2대1로 비보이 빅터가 우승을 차지했죠. 와, 비보이 빅터가 이번 WDSF 월드 브레이킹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WDSF 월드 브레이킹 챔피언십 벨기에 편이 끝이 났습니다. 너무나도 치열한 배틀이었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